안녕하세요. 예, 나 남자친구 없어요. 외로워요. 남자친구 만나고 싶어요.
가자. 갑시다. 납장 타고 가요. 얼마야?
몰라.
오케이, 가자.
오빠, 오빠 거기에.
오케이. 나 아저씨 뒤에 타고 갈게요. 바이바이. 잘가. 오리 저렇게 이- 앉으니까 이쁘다. 여, 여자처럼. 오리 영화 장면 같은데요. 그 첨밀밀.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
甜蜜蜜，你笑得甜蜜蜜。
되게 서행하신다. 방콕 납장은요 엄청 빨리 달리거든요. 여기는 아저씨들이 되게 천천히 달리세요. 어, 정말 천천히 가셔가지고 이게 구경하기도 되게 좋아요. 대박이다. 한국 사람들한테는 잘 안 알려진 곳이에요. 어, 외, 외국 서양 분들이 가끔씩 오시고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좀 핫한 place로 요즘에 우리가 여행 많이 온대요. 아이고 여러분들, 아 큰일 났어요 저. 아 벌에 쏘였어요. 벌에. 미치겠다. 어, 다리에 벌. 아이고 아파라. 여러분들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 다리 붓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봉침 제대로 맞았다. 아이고 오이라 잽 오이라 bee shoot me 어 bee bee 벌 빼빼빼빼 슈 찡찡 웃고 있어 지금. 아파 죽겠는데. 도시가 되게 아담하죠. 어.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오일아 나 체크해봐. 여기 아파. 여기 come on come on. 어 진짜 찡찡 찡찡 bee 여기 여기 아이고 다리 아파. 다리 좀 이렇게 <laughs> 빨리요. 웃으면 안 돼요. 오일아 아파 죽겠어. 잠시만 다리 절고 있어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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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보여 오일아?
Mosquito.
Mosquito 아니야, 벌이야. 여러분 여기 보이죠? 빨갛게 부어오른 거 여기. 아 보여요 여기?
어떻게 알라 is B?
I saw he he bite my 옷 여기 and jab 아 jab jab like this. 여기 보여? 벌침 없는데?
갑시다.
여기 이름이 어디예요 오이라 by the way?
몰라.
몰라? 아무튼 갑시다. What's the name of festival?
งานกาชาด
난카차시라는 축제래요. 어이구. So, 어.
나는 여기 데이트했어요.
여기서 데이트? 뭐? 누구랑? 어떤 놈이랑? 몇 명?
한 명.
You crazy? 어이, 나 안 가.
아, 여기 남인 여기.
혼자 가. No no no, 혼자. 여기도 갔지, 같이.
아니요.
여기 안 갔어? 확실해? 오케이. 여긴 뭐야, 근데? 왜 데이트했어, 여기서? 조심해. 지금, 지금 남편이랑 왔는데 자꾸 애, 추억을 되살리고 있어, 이 여자가. 여기가 뭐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축제래요. 기간은 있는데, 어, 뭐 먹을 것도 되게 많고요. 옷도 많고, 할아버지 옷도 사고 해봅시다, 우리. 알겠죠?
Police, police.
폴리스 어디? 진짜?
경찰.
괜찮아? 어.
I will tell them
어. 경, 경찰 있어요. 깜짝아.
you steal something later.
뭐 했어? 내가 뭘 훔쳤어?
My house. 게임 있어 여기.
뭐야? 아, 저기 게임이야? 오일이는 무조건 게임인데요. 도, 도박 중독 아니야. 오일이 한번 모교 한번 가봅시다. 오일이가 난에서 이제 시내에 있는 학교인데요.
가장 좋은.
난에서 가장 좋은 학교래요.
Can you see?
응?
I don't buy 가방 like them, so I just use plastic bag to go to study.
어. 이 가방이 보이죠? 학생들. 저 학생 가방을 오일이는 안 샀대요. 안 사고 그래서 그냥 plastic bag? 비닐봉지 들고 다녔대요. <laughs> 왜? 왜 plastic bag?
Because at that time last year, and if I buy, it's just only six months, three months, three months maybe.
어. 어. 생각나?
Then just plastic bag. They say don't cannot use uh bag I'm from another.
어.
So we don't use bag, just use plastic bag. <laughs>
어. <laughs> 선배님 오신데 인사 안 해? 어, 거기 학생. 선배님 맞잖아. 시니어.
They don't know me.
우리 선배님이 지금 입장하시는데 학생들이 인사를 안 하는 식. 어허. 우리 아. 여기야? Can I go inside?
못 가.
왜? 왜 못 가?
몰라. 여기 학생 아니에요?
여기 학교예요.
사진 찍어주세요.
여기서 학교, 여기 난에서 가장 좋은 학교래요. 어, 믿거나 말거나. 네. 체크해봐.
ไม่สวย
이쁜데 왜?
아, 진짜ไม่สวย 이렇게 이렇게 해.
안 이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따, 막 요상 많다. 어, 학교 이름 뭐야, 왜라, 이게?
Can you see?
어, 학교 이름 뭐야? 스, 스트리난?
Three 난. Three 난.
스트리시난 School이래요, 학교가. 스트리시난.
Three is mean woman.
Woman. 아.
Woman high school.
근데 남자 왜 있어?
요즘은 남자도 but don't but don't change name.
원래 여자야? 이뻐? 사진 어때? 안 이뻐? 안 이뻐? <laughs> 근데 여기 선배님 오시는데 지금 앉아있어, 너희들. 어허. 여기 선배님 시니어 오는데 they don't 인사?
They don't know me and I also don't know them.
진짜?
오.
어, 여기 카페도 있다, 오일아.
My dormitory 거기 you see white color 거기.
저기 앞에 하얀색 보여요? 하얀색 집. 오일이 기숙사였대요.
But come late every day. <laughs>
<laughs> 뭐 했어, 밤에? 밤에 뭐 했어?
Nothing.
조심해.
진짜.
맨날 늦게 돌아왔다는데요, 도미토리에. 뭐 했어?
아니요.
데이트했지, 딴 남자랑.
어.
어? 진짜? 어허.
아니. 티비 봐요. 드라마 봐요.
조심해.
And I don't need to come early like that. Just stay so near. Just 천천히 가. Like that.
남자랑 데이트했지, 여기서.
어, 많아요. No, more, more car, you know.
왜?
My dormitory about nine.
어. 어.
Nine thirty like this. 문 닫아요. And a man cannot go.
진짜? 남자는 못 간대요. 진짜 확실해?
아, 아 여기 how can I say? Cousin number one 여기. Miss Nan.
진짜? 아, 여기 사촌 언니, 첫 번째 사촌 언니가 여기서 미스 난이 됐대요. 그러니까 진선미라고 하면 선이 되셨대요, 여기서. 이 강 한번 가봅시다. 되게 이뻐요, 아기자기하게.
여기 여기 boat racing.
오, 난에서 엄청 큰 축제 중에 하나죠. 여기서 너 데이트했지?
네, 맞아.
몇 번 했어, 데이트?
어, 거기요.
봐, 여기 학생들 데이트하죠. 어?
거기요. Boat.
아, 보트 있네, 저기. 여기서 데이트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난 아, 가본 적이 없어.
어, 알았어. 이게 드래곤 보트야? 뭐야?
No, 아니, not this one. This one for 연습. If 진짜 they will make like, how can I say, like big snake, like dragon.
어. 아, 오일이 대학교 때 인기 많았대요. 자기가 도서관 가면요, 자기 번호 따고 이랬대요, 남자들이. 뭐 이거는 솔직히 증거가 없으니까 아무도 모르죠. 나도 인기 많았어.
Cannot believe.
아, 좋다, 여기. 봄, 봄 같아요. 날씨는 봄 맞지? 봄 같아, 날씨가.
여름.
초여름? 조금 더워요. 진짜 조금 더워요. 많이 덥진 않고 방콕에 비해서는 양반입니다. 아, 공기 좋다. 아, 오, smell good.
Why you smell good? 냄새 나요.
여기서 많이 놀았어? 친구랑?
응.
진짜 뭐 했어, 여기서?
Cause I like some English teacher.
어.
He come from U S A. <laughs> I really like him. Then he play soccer. 거기 근처 soccer 매, 매일 해요. 그리, 그래서 나 나와 친구 거기 놀러 가요. <laughs> 진짜 I never date here.
배 여자라고요. 이제 여기서 데이트 안 했어? 어떻게?
친구
너 고등학교 때 남자 안 만났어?
นิดหน่อย One, two, one.
아, 뭐 조심해. Don't talk about this. 말하지 마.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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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어, 다른 학교 학생?
뭐 학교.
바람둥이 아니야? 너 짜우추 아니야? 말하지 마. 오호. 오늘 한판 싸우려고 하나 이 여자가 지금. <laughs> 오늘 너 미스난 하지. 오일이 솔직히 미스난 될 수 있는데.
I don't want to join because I will be the winner and another woman will be sad.
왜? 오일이가 또 여러분들 이렇게 착해요. 여러분들 다른 분들이 우승을 못하기 때문에 슬퍼할 거라고 자기가 참여하면 안 된대요. 맞아 맞아.
음, 나는 착해요. Huh? What did you do?
뭐하? 뭐하?